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또 오늘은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또 9월, 10월 또 이제 띠별, 나이별 운세 말씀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, 선생님.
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먼저 우리 범띠분들에 대해서 네, 선생님.
네, 범띠 25세 분들 제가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할게요. 25세 분들 뭘 해야 될까 고민하는 시기가 엄청 서로 뭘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고민하는 시기가 엄청 많이 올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조금 본인이 좀 빠르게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본인이 빠른 결정하셔야 올해 좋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. 또 올해 뜻하지 않은 소식도 약간 들려올 수 있습니다. 뜻하지 않은 소식이 뭐냐면 옛 애인이라든지 옛 친구들 이렇게 연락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, 또 애정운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. 애정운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으니까 새로운 인연이 되신다면 좋게 만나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또 하지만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주춤하나 하지만 손해는 보지 않아요. 손해는 보지 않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, 또 취직, 시험, 운기 본인이 조금 이런 것들 생각한 대로 좀 흘러가는 시기이긴 해요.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셨던 분들, 특히 공무원 시험 준비하셨던 분들, 또 자격증 준비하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또 사업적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운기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. 하지만 준비 없이 시작되는 그런 일은 좀 안 좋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운기가 들어왔을 때는 항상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도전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37세 86년생 분들, 올해보다 내년이 훨씬 좋은 시기긴 해요. 37세 분들이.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하반기에 운기가 <clears throat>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또 귀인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하고, 또 금전운 같은 경우에도 천천히 좀 상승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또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좀 시작하는 게 좋아 보이고, 진짜로 일을 시작하실 때 준비 없이 시작하는 일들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꼭 준비 같은 거 철저히 하시기 바라고, 또 문서운 같은 경우에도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하고 횡재수 또 그런 것들이 들어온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생각을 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고, 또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 올해 결혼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또 결혼하신 분들은 올해 또 아이가 생길 수 있는 운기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하반기 운세 그렇게 좋게 좀 이어가셨으면 합니다. 49세 74년생 금전운이 하반기에는 상승을 하지만 한 가지 안 좋은 게 좀 보여요. 특히 건강 쪽으로, 특히 간 쪽으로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올해하고 연결이 돼서 내년부터 굉장히 좋아지니까 그런 것들 한번 생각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또 하반기에 주변 인물들 중에서 조금 떨어져 나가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. 또 가정적으로는 좀 불화가 조금 보여요. 그런 거 좀 생각하셔서 본인이 조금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직이나 승진, 금전운 같은 것들이 다 괜찮게 들어와요. 하지만 올 하반기 조심해야 될 것, 구설수가 같이 맞물려 들어오기 때문에 말, 언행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또 무리한 투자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은 좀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투자 같은 거 안 하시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61세 하반기에는 금전운이 조금 하락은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특히 근데 건강은 한번 체크 한번 하셔야 되고, 61세 요분들이 한 2, 3년 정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하지만 올해 하반기부터는 조금 천천히 슬슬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온기가 내년까지 이어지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, 하지만 또 이사운이라든지 이동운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이사나 이동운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거 조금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. 또 집안에 경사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. 경사라면 결혼이라든지 아이가 생긴다든지 그런 경사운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, 하지만 안 좋은 거가 있다면 부부간의 다툼이라든지 이별수가 조금 보여요. 근데 그런 것도 좀 본인이 슬기롭게 조금 대처하신다면 좋게 흘러갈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네, 여기까지 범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홍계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